에, 침대 있다.
친, 먼저 누워.
어?
누, 누워봐.
아 그냥 그냥 침대 있다고 말한 거야 누나.
누, 누워봐.
<laughs> 누, 누워보라고?
응. 아니, 내가 먼저 누워야 되겠다. 그래서 뒤에서 하지. 뭐해? 다 넣은 거 맞아?
어? 아니 아니. <laughs>
아니, 괜찮아?
아니.
선체로 죽은 거 아니지? 어, 뭐지?
어? 우리 옷 같네?
그러게.
다시 바꿀게. 듀오로. 응.
나 신혼여행 가고 싶어.
신혼여행 가고 싶다고?
어, 못 해봤어. 다른 스트리머들은 신혼여행 가던데.
다른 스트리머들이 신혼여행을 가?
단지는 가더라고, 우결 하는데.
어, 어디로 갔대요?
저기 그 스타듀밸리 쪽으로 가더라고.
아, <laughs> 스타듀밸리 쪽으로. 아, 아.
어, 응.
우리는 동물의 숲으로 저거 신혼여행 가면 되겠다.
어, 너무 좋지.
너무 좋아.
응.
누나 돈 많으니까 누나 돈 한번 flex 해갖고.
너는 돈 안 가지고 올게?
<laughs> 아, 나도 당연히 갖고 가야지 누나. 무슨 말이야?
그치? <laughs> 가지고 올 거지?
응, 응. 그럼 얼마 정도 필요하려나?
아, 어.
오백만?
지금 전 재산이 얼마야?
어, 어, 삼, 삼, 삼십만 배.
사, 삼십? 어. 우리 결혼하지 말자.
아니, 충분히 모을 수 있을.
<laughs> 신혼여행 no no.
결혼하지 말자고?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잖아 누나. 어, 잠깐만. 실프 형, 성윤이 연애 중. 음. <clears throat> 미안 미안. 나 좀 집착하는 형이 있어갖고 한 명.
그래.
누나도 아는 사람일걸? 음.
아, 실프 오빠야?
음. 누나가 오빠 소리 하는 거 처음 들어봐.
오빠 나보다 어리신데 오빠라고 불러.
나도 오빠 소리 듣고 싶어 누나.
성인 오빠.
Oh my god.
오빠 템 뭐뭐 먹었어?
어? 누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 해달라면 바로 해주는 거야? 안 돼.
너라서 한 건데.
돼.
되지?
이 집 위에 있다. 내 집 위에. 아직 집에 있어요. 응, 문 열었다.
아, 여기다. 이 층 창문.
음, 조금만 기다려줘요.
네. 주세요.
누나가 잡은 거니까 누나가 먹어.
나 이거 말고 너 거 먹을래.
난 다른 사람한테 우결 제의 한번 받았었어.
다른 여자 스트리머분한테?
응.
어, 어, 근데 어떻게 했어?
바로 찾지 바로.
아, 진짜로?
그럼 나 누나가 있는데. 잘했지.
어, 잘했어. 누구시지?
나나나 나나나. 어머!
그 혹시 거기 윗동네 사시는 분인가?
윗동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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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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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내, 내 윗동네 아니지?
그, 그, 그 인간은 아니야.
아, 아, 나나나라 그래가지고.
음.
성인아, 캐나다야, 미국이야?
어? 나는 미국도 캐나다도 아니고 나는 누나야.
아, 나라고?
응.
내 왜 뜸들여?
원래 밥은 뜸들여야 맛있어. 누나도 알지?
음, 알지.
응, 응. 누나, 사람들이 나보고 맨날 똥돼지라 그러는데 누나가 봤을 때도 저 똥돼지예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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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 누가 그랬어?
그만 얘기하자. 나 상처받고 싶지 않아. 왜 뜸들여?
밥을 뜸, 뜸들이는 게 맛있대. 어, 저기 사람, 사람, 사람.
알지? 연막 깔리는 저기구나.
안 돼, 맞았어.
진짜?
연막 아니고, 킬했다. 한 명 근데 나무에 한 명 더 있어요.
나이도 바, 바사네?
응? 같이 뛴다, 여기.
나 설정이 아예 안 돼 있어갖고 이거.
킬했다, 킬했다.
음, 다행이다.
여기 보정기.
응, 보정기?
전기 있어, 여기.
전기 있어?
어.
챙겼어. 누나 되게 잘한다. 남자 꼬시려고 베개 했던 게 진짜 사실, 사실인가 봐. 치코리타 하면서 나 설정 좀 만져도 되나요?
그래, 그래.
응. 설정 만지다가.
어쩔 수 없었지. 잘 안 들렸잖아, 그치?
응, 맞아요. 설정 만진다는데 질투 안 해줘?
질투야? 아, 설정을 만진다는 거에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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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
아,
그 뭐 내가 날 만져달라고 했어야 되나?
음. 근데 저번에 같이 우결할 때 약간 서로를 많이 못 보여준 것 같아갖고 편한 모습?
어, 뭐? 다 벗어?
어? 아니, 아니, 그, 그, 그런 외면적인 모습 말고.
아, 음, 그치.
너 일단 벗고 시작할까?
어, 그, 아니야.
아, 아니야?
어, 아, 여기, 아, 여기.
여기 넣자. 응.
잘, 잘 넣을 수 있지?
나는, 난 저번부터 잘 나왔어. 이번에는 잘 들어올 수 있지?
우리, 나는 근데 그, 헷갈려. 문이 되게 많아가지고. <laughs>
뭐가, 어,
여, 여기 문이 세 개 있잖아. 앞문, 뒷문, 가운데 문.
근데 그 갑자기 우결을 하자고 얘기한 이유가 주변에서 다들 우결해서 그런 거 아니지?
그냥 누나 보고 싶어서 말한 건데.
그치? 혹시 막 그 한 걸음 그거 돼가지고 여기저기 찔러봤는데 안 돼서 <laughs>
봄도 됐고. 아, 아 무, 무슨 소리야.
나한테 다시 돌아온 거 아니지?
아니야.
아, 내 눈치가 좀 빠르거든. <laughs> 아닌가?
<laughs> 아, 아 근데 아닌데? 완전 눈치 없는데 누나? 완전 틀렸어.
점점 알게 되겠지.
<laughs>
우리 애칭이 있었나 근데?
음, 없었지. 듣고 싶은 그런 애칭 있어요?
자기.
마, 많이 듣고 싶어?
어, 듣고 싶어. <laughs>
어, 자기장 줄어들었다. 내가 자기라고 해주면 누나 뭐 해줄 건데?
안 들릴래. 아, 갑자기 듣기 싫어졌어.
<laughs> 왜? 왜, 왜 이기적인 즐겨하려고 그래, 누나?
<laughs> 아니, 그, 아니, 그, 갑자기 듣기 싫어졌네?
어? 듣기 싫어요, 자기?
네?
<laughs>
<laughs>
뭔가 더 놀리기 쉽게 된 것 같아, 누나.
네, 조금 요즘 매운맛이 죽어가지고.
음,
조금만 기다려봐.
음.
어, 어디, 어디, 어디.
어, 앞에 사람 바로 있는 거야, 보여요? 누나 돌, 돌 뒤에?
보여요.
삼백사십 뛰는 거죠, 보이지?
쏠까요?
어, 아니요. 저 서클 때문에 쏠까요?
쏴요. 잡을 수 있어요. 네.
잡아, 잡아요, 그러면. 어, 위에 능선에도 있어요?
능선 어디?
어, 저기 한 명이었나? 돌 쪽에면 어, 뒤쪽으로 돈다, 누나. 십오 방향.
응, 돈다.
음.
잡아.
음. 잘했어요.
형님이 내가 킬 다 먹어서 어떡해?
어?
내가 킬 다 먹었어, 성이니까.
나 드립 생각났어.
무슨 일이?
아니야. 자, 어, 카라킨 이번이 세 번째 판이에요.
아, 그래. 나 칼게 일 등 많이 해봤어.
아, 진짜?
응.
누나랑 하니까 일 등 하겠지?
아니, 오늘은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.
왜?
너 때문에.
사실 나도 그래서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거야. 누나 때문이야.
이걸 이렇게? 이렇게 쓴다고? 어어.
상놈의 새끼 어디야?
너 아니야?
내 위에 있나 본데.
아, 그래? 나 넌 줄 알았어.
어, 내 위에 있나 봐.
예? 성인의 위에는 나만 있어야 되는데.
누나, 귀엽다고 말해주는 거는 별 다른 칭찬할 말이 없다는 거래.
그거는 연애 안 해본 그 모쏠 아다분들이 얘기하는 거고. <laughs>
<laughs>
너도 아, 아다야 혹시?
어? 어? 누나는 그러면 후야?
어.
누나는 어떤 말 할 때 제일 설레? 있어요.
너는 어, 어떤 말일 때 설레? 응.
나는 그냥 내 이름 불러줄 때가 제일 좋아. 약간 부르면서 귀엽게 끄듬 올리는 거 좋아해.
어. 끄드 물리는가?
음.
성현이 밥 먹었어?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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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약간 고인물 냄새 난다, 그치?
응, 응, 응.
어허.
가볼게. 개 잘한다, 근데. 어, 킬했어.
<gasps> 대박!
뭐지? 나 진짜 이거 남자 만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배그만 겁나 했더니 실력이 늘어버렸어. 귀여워, 뿡. <laughs> 뿡이 귀여워. 좋아서 먹자, 우리.
네.
바로 죽은 것 같던데?
네. 바, 바로 사망하더라고요.
다 드세요.
저 죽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 에너지 세 개.
깨꼬딱. <laughs>
어떡하지? 아, 아, 아이고.
어머, 아, 나 때문이야 또. 나 때문이야. 저기. 뭐 필요한 거 있어요, 누나?
아니, 괜찮아.
에, 침대 있다.
친, 먼저 누워.
어?
누, 누워봐.
아, 그냥, 그냥 침대 있다고 말한 거야, 누나.
누, 누워봐.
<laughs> 누, 누워보라고?
응. 아니, 내가 먼저 누워야 되겠다. 그래서 뒤에서 하지. 뭐해? 다 넣은 거 맞아?
어? 아니, 아니. <laughs>
아니, 괜찮아?
아니,
선체로 죽은 거 아니지?
아, 아니야, 아니야.
그, 그래. 어, 왔던 데로 갈래?
그래 볼까? 응.
어, 한 명 더 있어. 한 명 더, 한 명 더. 한 명 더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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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디에? 가기 전에 나 듣고 싶은 말 세 글자 있는데 말해주면 안 돼?
응. 나 얘기하고 바로 간다 그러면은?
그래?
알겠어. 성인아, 그, 얘기할게.
음, 음.
사밖에.